요한계시록 일 장 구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을 교독합니다. 나 요한은 너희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밧모라 하는 섬에 있었더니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되어 내 뒤에서 나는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이르되 네가 보는 것을 두루마리에 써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등 여러 일곱 교회에 보내라 하시기로 몸을 돌이켜 나에게 말한 음성을 알아보려고 돌이킬 때에 일곱 금 촛대를 보았는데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그의 머리와 털의 희기가 흰 양털 같고 눈 같으며 그의 눈은 불꽃 같고 그의 발은 풀무불에 단련한 빛난 주석 같고 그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와 같으며 그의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의 입에서 좌우에 날선 검이 나오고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내가 볼 때에 그의 발 앞에 엎드려져 죽은 자 같이 되매 그가 오른손을 내게 얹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니 그러므로 네가 본 것과 지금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네가 본 것은 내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과 또 일곱 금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변함없이 여러분 가운데 가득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한계시록은 예수님께서 요한에게, 사도 요한에게 주신 계시다, 이제 그렇게 어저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때가 이제 어느 때인가라고 할 때에 로마 제국 시대에 도미티안 황제 때로 그렇게 학자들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 도미티안 황제는 어떤 사람이냐라고 그럴 때 이 로마 제국 내에서 기독교를 박해했던 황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로마 제국 시대 때 이 교회가 열 번의 큰 박해를 겪어, 겪게 되는데, 어, 이 도미티안은 그렇게 교회를 박해했던 황제 중에 한 명이에요. 제일 처음에 예전에 이제 네로 황제가 박해를 해서 그 당시에 이제 베드로 사도 또 사, 바울 사도가 순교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한 이삼십 년 후에 도미티안이라고 하는 황제가 어, 다시 한번 이제 교회를 박해하고 나선 거예요. 어, 근데 이제 네로 황제 때하고 좀 다른 점은 뭐냐면, 네로 황제 때는 그래도 이제 로마 시 내에서 이제 어, 박해가 주로 이루어졌다라고 한다면, 근데 지금 이 도미티안 때는 제국 전역으로 이제 이 박해가 확산이 되었다라고 하는 그런 차이가 좀 있어요. 그리고 도미티안은 자기가 살아있는 이제 신과도 같이 이제 신격화를 합니다. 그러니까 황제 숭배를 사람들에게 강요를 해요. 그러니까 교회가, 우리 기독교인들이 그것을 받아들일 수가 있겠어요? 어떻게 황제를 신이라 주라 이렇게 고백할 수 있겠어요? 고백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더 이제 심하게 박해를 겪었고요. 그래서 이제 이때로부터 아마 이제 무덤교회라고 우리가 부르는 이 카타콤이라고 하는 곳에 이제 교인들이 내려가서 예배를 드리기 시작한 것으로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 지금 요한이 구 절 말씀 보니까 어디에 있는지를 우리에게 이야기하는데요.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나 요한은 너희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밧모라는 섬에 있었더니. 지금 사도 요한이 어디 있다고 그러냐면 밧모라는 섬에 있다 그래요. 아주 외딴 섬입니다. 아, 그런데 왜 밧모라는 섬에 있느냐? 무슨 여행 간 게 아니에요. 어, 왜, 왜 지금 밧모라 섬에 있냐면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하였으므로 말미암아. 그래서 지금 밧모라고 하는 섬에 유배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요한도 뭐 전승에 따르면 사실은 죽이려고 했는데, 그러니까 순교 당할 뻔했는데, 근데 이제 이상하게 죽질 않아가지고 그래서 이제 밧모라고 하는 섬에 유배를 보냈다라고 하는 이 전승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 하나님 말씀 증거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그 믿음을 지키는 것으로 또 인하여서 지금 유배를 갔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박해를 겪고 환난을 겪었고, 또 어떤 사람들은 그 박해에 넘어져 가지고 배교하고 주님을 떠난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이 아주 어려운 상황 속에서 하나 예수님께서 이 사도 요한에게 나타나신 것이고 계시를 주신 거예요. 그리고 이것을 누구에게 지금 알리라라고 그러냐면 교회들에게 알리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좀 분명히 알아야 될 필요가 있어요. 예수님 믿으면 성공하고 예수님 믿으면 잘되고 번영을 누린다. 물론 어떤 의미에서는 뭐 그런 경우가 있지요. 그러나 그게 정답이고 그리고 그것만 있는가? 그래서 성공과 번영과 평안이 없으면, 그 삶 가운데 없으면 뭐가 신앙생활 잘못한 거고 문제가 있는 것인가 할 때 전혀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교회 역사의 대부분은 예수님 믿는 것으로 말미암아 어려움을 겪고 환난과 고난을 겪는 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박해가 없고 핍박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어쩌면 신앙생활을 타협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적당히 편하게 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오히려 돌아볼 필요가 있어요. 디모데후서 삼 장 십이 절 보면 무릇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그러니까 박해를 받는 것이 오히려 일반적인, 핍박을 겪는 것이 일반적인 것이고, 그래서 참고 인내하고 견디는 삶이 우리 성도의 모습에 조금 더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그런 믿음 지키면서 인내하면서 참으면서 걸어가고 있는 것이죠. 오늘 그렇게 다시 한번 다짐을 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가 마냥 그렇게 참고 인내하고만 그렇게 살아가는 게 아니라, 그래서 우리가 쪼들려 있고 쪼그라져 있는 게 아니라 사실은 그렇게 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우리 가운데 주어져 있죠. 왜 그러냐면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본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으로 보았기 때문에 주님과 주님의 영광과 주님의 나라를 우리가 보고 참여하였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기쁨으로 인내하면서 견디면서 이 참음에 동참하면서 나가는 거죠. 그래서 마냥 우리는 그냥 인상 찌푸리고만 가는 사람들은 아니다. 때때로 너무 힘들어가지고 인상이 좀 찌푸려질 때가 있어요. 있어요. 그러나 사실 우리 안에는 샘솟는 기쁨이 있어요. 구원의 기쁨이 있고, 우리 주님을 보고 주님의 영광과 나라를 보니 우리는 그렇게 걸어갈 수 있다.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도 요한이 밧모라고 하는 섬에 유배가 유배 갔는데, 그러던 어느 날 십 절 보니까 그날을 주의 날이라 이렇게 부르죠. 이 주의 날은 어, 주일을 일컫는 그런 말입니다. 우리가 정말 주일, 주일이라고 하는 게 말 그대로 주의 날이에요. 어, 초대교회 때는 안식일 다음 날인 일요일 날 모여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날을 주일 이렇게 부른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죄값을 다 치르시고, 그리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참된 안식을 가져다 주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참된 안식을 회복시켜 주셨기 때문에, 이 창조 타락 이전에 이 창조 때의 안식이 회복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것을 감사하고 기념하면서 그날 이제 주일날로 부르면서 그때 모여서 예배를 드린 거예요. 아마 지금 밧모라고 하는 섬에 예수 믿는 사람이 뭐 있었겠습니까? 뭐 없었을 거라고 거의 봅니다. 어, 있어도 어쩌면 이제 어, 몇몇 좀 있었겠죠. 어쩌면 소수의 사람들이 예배드리고 있었을 때인 것 같아요. 어쩌면 어, 그마저도 이 활동이 이 자유롭지 않았다면 사도 요한 혼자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사실은. 근데 그때에 어, 성령의 감동으로 말미암아 어, 지금 이 음성을 들어요. 사도 요한이 큰 음성, 나팔 소리 같은 음성을 듣는다. 나팔 소리는 아닌데 큰 음성을 들어요. 누구의 음성인가? 십이 절 이하를 보면 예수님의 음성이다 라고 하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이 주일날에 성령의 감동으로 예수님의 음성을 들어요. 그러면서 지금 너가 보는 것을 두루마리에 써서 일곱 교회에 편지를 보내라. 그렇게 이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뭐 일곱 교회의 어, 필요, 직접적인 필요에 의해서 어, 주님께서 말씀을 주신 것도 있지만, 아, 그런데 이제 좀 더 우리가 크게 넓게 본다면 비단 일곱 교회뿐 아니라 그 당시에 일 세기의 모든 이 땅에 거하는 주님의 몸인 교회, 그리고 나아가서 어, 우리를 포함한 역사 속에서의 모든 교회에게 보내라, 이 편지를 보내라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요한계시록을 읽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이제 누가 그렇게 이야기하시는가? 십이 절 보니까 돌아봐요. 딱 돌아봤는데 먼저는 무엇부터 보냐면 일곱 금촛대를 봅니다. 촛대가 뭐냐? 이십 절 보면 이 촛대는 분명하게 무엇인지 말씀해 주시죠. 교회를 이야기해요. 교회. 일곱 교회를 이제 보는 것인데, 그런데 십삼 절에 그 촛대 사이에 누가 계세요? 인자 같은 이가 계신다. 그러니까 메시아에 대한 표현이에요. 메시아에 대한 표현. 그러니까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죠. 예수님이 지금 촛대 사이를 거니세요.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그러니까 지금 제사장의 의복을 지금 가리키는 것으로 보입니다. 가슴에 금띠를 띠고, 이건 아마 이제 왕의 그런 모습을 지금 의미하는 것처럼 보여요. 참된 제사장이요 왕이신 그리스도이신 예수님께서 교회 사이를 거닐고 계신다. 이게 얼마나 감동적인지 몰라요. 왜냐하면 지금 박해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교회가 어려움을 겪고, 그래서 교회가 무너져가고, 교회가 마치 어 이제는 그냥 없어져 버리는 것 같은 그런 위기 상황인데, 그런데 그 교회 홀로 내동댕이 쳐져 있는 게 아니라 그 교회 사이를 예수님이 거니신다는 것이에요. 이게 얼마나 참 우리에게 위로가 되는지 모릅니다. 우리 홀로 걸어가는 길이 아니라 주님께서 함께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를 붙잡고 계시니 우리는 그 안에서 위로를 받는 거죠. 그리고 이제 십삼 절부터 십사 절부터 십팔 절까지 예수님의, 어, 예수님을 이제 묘사하는 그런 내용이 나오는데, 근데 여기 이제 나오는 예수님의 묘사 내용은 이제 일곱 교회 이 장 이하에 보면 일곱 교회 편지하는 내용 속에서 조금 조금씩 다 한 번 더 반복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지금 이 외양으로서 나타내 주시는 거예요. 흰 양털 같다. 머리, 머리와 털의 기가 흰 양털 같다. 아마 예수님의 순결함을 이야기하는 것 같고, 그의 눈은 불꽃 같다. 모든 것을 꿰뚫어 보는 그런 아시는 전능, 전지하시는 어, 주님의 모습을 이야기하는 것으로 보이죠. 십팔 절에 주님의 발은 어, 풀무불에 단련된 빛난 주석 같다. 권능을 이야기하는 것처럼 보이고, 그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 같다. 마치 폭포물이 와르르 떨어질 때 막 엄청 장엄하잖아요. 그러한 이제 주님의 모습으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제자들이 봤던 그 예수님의 모습 정도가 아니에요. 이제는 정말 능력과 권능의 모든 이 만주의 주로서, 만유의 주로서 등극하시는 바로 예수님, 왕이신 예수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분이 교회 가운데 함께 거니신다는 거예요.
지금 보세요. 로마 황제가 삐걱번쩍한 옷을 입고 세계를 주무르는 것처럼 보여요. 그러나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그보다 크신 정말 왕이신 예수님이 지금 모든 역사를 다스리고 계신다. 교회를 그리고 붙잡고 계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십칠 절 보면 자, 그렇게 사도 요한이 예수님을 딱 보, 보잖아요. 딱 볼 때에 어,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처음이요 마지막이다. 어저께 말씀 속에서는 팔 절에 나는 알파와 오메가다 그랬어요. 예수님이 다시 한번 동일하게 말씀하신 거예요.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이 우리 인간의 역사의 모든, 인간 역사뿐 아니라 이 모든 이 피조세계의 처음과 마지막을 주장하고 있는, 전 이 인류와 모든 세계를 주장하고 있는 참된 주권자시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아야죠. 주님을 지금 두려워하지 않는 이 정도가 아니라 세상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고 로마 황제를 두려워할 필요 없고 핍박과 박해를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진정한 왕은 예수님이심으로, 그 왕이신 예수님이 교회 사이를 다니심으로, 붙잡고 계심으로, 그래서 음부의 권세가 교회를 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해하지 못하리라. 그 어떤 것도 교회를, 그 어떤 것도 우리를 해할 수 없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주님을 보는 게 너무 중요해요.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에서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의 하시는 일을 바라보고 장차 될 일을 바라보면 우리가 두려워할 게 없는 거예요. 물론 다가오는 환난과 핍박과 박해가 오늘을 겪는 이 시간이 만만치 않은 건 사실입니다만은, 그러나 주님 바라보면 이 모든 것들을 우리는 능히 극복하면서 나갈 수가 있다는 거죠. 십팔 절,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지금 예수님은 죽고 끝난 분이 아니에요. 십자가에서 죽고 끝난 분 아닙니다. 삼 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어? 하늘로 올리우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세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다. 주님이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는데 그 무엇이 우리를 가로막을 수 있단 말인가. 오늘 우리가 그러한 힘을 가지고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 시간 주님을 바라보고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진 주님 바라보고, 오늘 또 우리가 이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고 그렇게 어려움과 박해가 있을지라도 극복하면서 승리자의 길을 걸어가는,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복음 증거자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